당신은 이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 하는 일을 믿지 못할 것입니다. 부자들이 어떻게 부를 유지하는지 궁금한 적이 있나요? 많은 사람들은 부자가 되면 무엇이든 원하는 것에 돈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수백만 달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부자들은 공통적인 습관을 공유합니다. 즉, 불필요한 지출을 피한다는 것입니다. 돈이 많아도 더 나은 거래를 찾고 단순하게 살고 원하는 것이 아닌 필요한 것에 돈을 씁니다. 그들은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도 돈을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든 부자들이 피하는 지출 몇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채널을 처음 사용하시는 경우 인생을 바꾸는 더 많은 콘텐츠를 보려면 아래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시작하자. 부채 지불. 모든 부자가 피하는 첫 번째 비용은 부채를 갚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관련된 추가 비용도 포함됩니다. 그렇다고 빚이 항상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실, 부자들은 부자가 되기 위한 도구로 부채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를 처리하는 방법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부자들은 투자하기 위해 돈을 빌리는 것이 위험하고 빨리 잘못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수백만 달러의 빚을 관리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은 학자금 대출과 비싼 주택 비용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적절한 계획 없이 빚을 갚으면 재정이 고갈되고 재정적 자유를 향한 길이 막힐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그들이 지불할 이자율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투자를 고려하지 않는 한 여러 개의 신용카드를 사용하거나 자동차 대출을 받거나 값비싼 주택 구입 비용에 참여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탄탄한 재정 계획이 없으면 부채는 탈출하기 어려운 함정이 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교육부에 따르면 대학 학자금 대출은 평균 졸업생이 약 26,900달러를 빚지고 있으며 이를 갚는 데 최대 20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부채에는 많은 이자가 발생하며 이는 빌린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지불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가능하면 빚을 피하는 이유이다.
빚을 지게 되면 빚을 갚을 계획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은 이를 잘 요약했습니다. 당신이 똑똑하다면 돈을 빌리지 않고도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값비싼 정규 교육. 많은 부유한 사람들의 성공 사례를 살펴보면 교육이 그들의 재정적 성공과 거의 관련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억만장자의 거의 3분의 1은 학위 취득 이상의 야망을 갖고 있는 대학 중퇴자입니다. 정규 교육이 가치가 없다는 말은 아니지만 그 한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학에서는 좋은 성적과 훌륭한 성과에 대해 보상을 제공하여 학생들의 학문적 성공을 준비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는 일반적으로 재정적 자유보다는 전통적인 고용으로 이어집니다. 현실 세계에 들어오면 비싼 학위를 취득했다고 해서 재정적 성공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부유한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 위해 정규 교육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전통적인 교육에서 종종 가르치지 않는 실용적인 투자와 기업가적 기술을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대학 졸업자는 학자금 대출을 갚는 데 거의 20년을 쓸 수 있지만 많은 부유한 사람들은 같은 기간에 재정적으로 성공합니다. 자녀 교육에 있어서도 부유한 사람들은 값비싼 사립학교나 개인교습 서비스에 대한 투자를 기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 그들은 자녀를 전반적인 개인적 발전에 기여하는 귀중한 경험과 기회에 노출시킵니다. 이 접근 방식은 학자금 대출 부담과 대학이 일반적으로 학생들에게 준비하는 중간 급여 직업의 한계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디자이너 브랜드. 대부분의 부유한 사람들이 피하는 세 번째 비용은 일반 사람을 심각한 빚에 빠뜨릴 수 있는 값비싼 의류와 패션 트렌드를 포함한 고급 디자이너 브랜드입니다. 우리 모두는 옷이 필요하고 아름다운 옷을 좋아하지만 매달 값비싼 디자이너 옷을 사는데 수입의 상당 부분을 지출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자들은 몇 달만 지나면 닳을 수 있는 세련된 디자이너 운동화를 신는 것에 깊은 인상을 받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애플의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는 심플한 복장 규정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몇 년 동안 항상 베이직한 청바지와 검은색 스웨터, 같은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복장에도 불구하고 역사상 가장 수익성이 높은 기술 회사 중 하나를 운영했습니다. 부자들은 물건의 가치가 가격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출에 대한 이러한 실용적인 접근 방식은 억만장자 빌 게이츠가 공공행사에서 $10짜리 카시오 시계를 자주 착용하는 이유와 마이클 블룸버그가 10년 동안 같은 로퍼를 착용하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유일한 사람이 아닙니다. 많은 부유한 사람들은 물질적 소유가 돈으로 살 수 있는 인생을 변화시키는 더 심오한 경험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품목을 선호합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좋은 신발을 사면 1년 내내 사용할 수 있는데 왜 매달 새 신발을 사는데 돈을 쓰나요? 게다가 돈을 벌기 위해 열심히 일했다면 그것을 자랑하려고 더 많은 노력을 낭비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비싼 부동산. 부자들이 자주 피하는 또 다른 비용은 고급 주택을 여러 채 소유하는 것입니다. 연예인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고급 주택을 자랑하는 경우가 많지만 큰 돈을 번 백만장자들은 주택 소유에 매우 신중합니다. 그들은 호화로운 저택에 살고 있지만 이러한 주택은 종종 낮은 가격에 구입되거나 순자산의 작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고급스러운 동네에서 값비싼 집을 구입하면 부를 축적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더 많은 백만장자가 수백만 달러 가치의 주택보다 약 30만 달러 가치의 주택에 살고 있습니다. 값비싼 집이나 동네에 살면 값비싼 생활 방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저축이 줄어들고 부의 성장이 둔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부동산을 포함한 투자로부터 최대의 가치를 얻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수익성이 좋은 지역의 저렴한 주택을 구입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상승하도록 하여 결국 상당한 이익을 위해 판매합니다. 트렌디한 주택을 구입하기 위해 종종 대규모 대출을 받는 중산층과 달리 부유한 개인은 비싼 주택을 구입하는 것이 나쁜 투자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높은 비용보다 재정적 신중함과 장기적인 이익을 우선시합니다.
TV 엔터테인먼트 및 비디오 게임. 부자들이 피하는 또 다른 비용은 TV 오락과 비디오 게임에 과도한 돈을 지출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백만장자들이 하루에 텔레비전을 시청하는 데 보내는 시간이 일반적으로 60분을 넘지 않는 반면 평균적인 사람은 하루에 화면 앞에서 약 5시간에서 7시간을 보낸다고 지적합니다. 부유한 개인은 영향력 있는 책을 읽거나 사업에 종사하는 등 보다 의미 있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값비싼 TV 패키지는 100만 달러 규모의 주택에서는 흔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족의 총 소득과 TV 소비율 사이에는 강한 상관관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순자산이 2만 5천 달러 미만인 가족은 TV를 훨씬 더 많이 시청하는 경향이 있는 반면 순자산이 7만 5천 달러 이상인 부유한 가족은 TV를 훨씬 적게 시청하고 삶의 성취도가 더 높다고 보고합니다. TV와 비디오 게임을 과도하게 소비하면 시간, 에너지, 돈이 낭비됩니다. 부자들은 소파에 누워 TV를 보거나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것이 재정적 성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대신 그들은 엔터테인먼트와 비디오 게임에 대한 불필요한 비용을 피하면서 개인적인 성장과 재정적 목표에 기여하는 활동에 중점을 둡니다. 그들은 보다 생산적인 활동에 시간과 돈을 투자합니다. 패스트푸드. 부자들이 피하는 또 다른 일반적인 비용은 종종 패스트푸드를 먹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거의 매일 밤 외식을 하지만 부유한 사람들은 종종 더 경제적이고 건강한 식사 옵션을 선택합니다. 백만장자가 체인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모든 사람을 위해 점심을 주문하거나 심지어 자신이 레스토랑 전체를 빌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부자들은 돈을 절약하기 위해 할인 쿠폰을 사용하고 돈이 많은데도 식당에서 가격이 너무 비싸면 불평까지 합니다. 많은 부유한 사람들에게 식료품을 사고 집에서 요리하는 것은 식당에서 가공식품을 먹는 것보다 더 실행 가능하고 경제적인 선택입니다. 게다가 부유한 사람들은 더 건강한 생활 방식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정크푸드를 섭취하는 것은 재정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현명하지 못한 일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새로운 것을 배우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재정 상황을 개선하고 원하는 삶을 누리고 싶다면 더 가치 있는 콘텐츠를 구독해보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계속합시다. 명품에 대한 투자. 부자들이 피하는 또 다른 비용은 값비싼 보석이나 화려한 액세서리와 같은 사치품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이러한 품목은 종종 좋은 투자 수익을 제공하지 못하고 빠르게 가치를 잃을 수 있습니다. 부유한 개인은 부동산, 주식, 기업과 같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높아지는 자산에 투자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들은 사치품을 과시하는 것이 부에 대한 잘못된 인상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재정 관리에 있어서 보다 신중하고 실용적인 접근 방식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장된 생활 방식 유지. 과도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은 부자들이 피하는 또 다른 비용입니다. 여기에는 정기적으로 값비싼 레스토랑에 가는 것, 꼭 필요하지 않은 비즈니스 클래스로 여행하는 것, 비용이 많이 드는 사교 행사에 참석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부자들은 이러한 사치에 빠져 있을지 모르지만 검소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더 지속 가능한 전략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들은 실제 가치를 제공하고 자신의 웰빙과 개인적 성장에 기여하는 경험과 기회에 돈을 투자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충동적인 지출. 부유한 사람들은 충동적인 지출을 피하고 신중하고 사려 깊은 구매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구매를 하기 전에 그들은 조사하고 가격을 비교하며 그 품목이 정말로 필요한지 아니면 그것이 자신의 삶의 가치를 더해주는지 평가합니다. 이러한 규율 있는 행동은 불필요한 비용을 피하고 돈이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지출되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불필요한 서비스. 부자들이 돈을 절약하는 또 다른 분야는 시간을 최적화하기 위해 실제로 필요한 서비스가 아닌 이상 일일 청소, 값비싼 세탁 서비스 또는 개인 비서와 같은 비필수 서비스를 고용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러한 작업 중 많은 부분을 스스로 수행하거나 보다 경제적인 솔루션을 찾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를 통해 돈을 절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독립심과 삶에 대한 통제력도 갖게 됩니다. 엄청난 미용 제품. 부유한 사람들은 또한 값비싼 미용 제품의 과도한 지출을 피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중에서 가장 비싼 화장품을 구입하는 대신 자신의 필요에 맞는 저렴하고 효과적인 제품을 선택합니다.
그들은 제품의 가치가 반드시 가격에 있는 것이 아니라 효율성과 유용성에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 실용적인 접근 방식은 많은 돈을 쓰지 않고도 깔끔한 외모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부자들이 부를 유지하고 늘리기 위해 피하는 비용 중 일부입니다. 성공적인 재무 접근 방식의 핵심은 신중함, 연구 및 신중한 계획입니다. 그들은 돈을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장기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자산에 투자하고 재정을 낭비할 수 있는 불필요한 비용을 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새로운 것을 배우셨기를 바랍니다. 재정 상황을 개선하고 원하는 삶을 누리고 싶다면 더 가치 있는 콘텐츠를 구독해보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름다운 하루 보내시고 몸조리 잘하세요.